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의 능력이 든든한 교회 성도들과 오늘 이 말씀을 방송을 통해서 혹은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모든 분들에게도 같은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로 구 절을 통해서 인내의 필요성과 기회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가는 세월 잡을 길이 없다는 말과 세월은 세월은 흐르는 물과 같다, 너무 빠르다, 세월은 번개와 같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새삼 실감나는 요즘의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한 해를 이제 보내기 전에 일 년 동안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는 동시에 지난 일 년을 회고하면서 우리의 잘못된 행실을 반성하는 믿음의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일 년을 주님 앞에 충성스럽게 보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결심하며 새로운 각오와 결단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시면 포도원에 심은 열매 맺지 않는 무화과 나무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가 열리기를 기다렸지만 삼 년 동안 지나도록 기다려도 아무 열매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포도원 주인은 너무 속상했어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라고 포도원 지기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땅만 버리고 있기 때문에 저건 찍어서 없애버려라. 그러나 주인의 이 같은 명령에 포도원 지기는 간곡히 청합니다. 금년 한 번만 봐주세요. 그래서 나무를 그대로 두세요. 자신이 두루 파고 거름을 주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까? 그렇게 노력한 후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과실이 없다면 그때 찍어버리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는 무화과나무, 즉 성도를 의미합니다. 무화과나무로 하여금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자 하는 포도원지기, 예수님을 상징하지요. 예수님의 간구하는 마음이 이 말씀 속에 영적으로 담겨져 있다고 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그동안 각자 맺은 열매가 무엇인지를 뒤짚어보는 시간이 꼭 되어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자포자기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이제부터라도 새로운 결단을 내려서 더욱더 인내하고 노력하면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흡족할 만한 열매를 맺기 위해 성도가 갖춰야 할 것과 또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를 살펴보게 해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새로운 결단을 내리는 은혜의 축복의 시간이 꼭 됐으면 합니다. 자, 첫째로 오늘 본문입니다. 성도는 인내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한 해 동안 실패했다고 낙심하거나 포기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삼 년 동안이나 열매가 없었던 무화과나무를 주인이 찍어버리라고 했지만 포도원 지기는 하나만 좀 참아달라고 간청하지 않았습니까? 인내라는 말은 참고 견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헬라 원어로 보면 휘포모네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머무르다, 남겨진다, 견딘다, 굳건함을 지닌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도 보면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절제. 자, 보세요. 오래 참음, 절제 두 가지나 나옵니다. 이것도 역시 인내의 필요성을 깨우쳐 주고 있는 말씀임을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통해서 교훈합니다. 그러면 왜 성도들이 인내를 하여야 합니까? 첫째, 로마서 십오 장 오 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 인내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로마서 십오 장 육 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는 참고 견디고 인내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보면은 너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성도의 마땅한 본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하여야 합니다. 네 번째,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 보면 너희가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인내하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도 말씀했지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이기 때문에 인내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사회생활에도 인내하는 자가 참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그러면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자에게는 어떤 복이 온다고 성경은 말했을까요? 열왕기상 이 장 삼 절, 자기의 길이 형통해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행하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직 자기 자신과 세상을 이기며 무던히 참고 견디는 자만이 하나님의 법 안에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시편 사십 편 일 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하나님 앞에 인내하는 자, 기도하고 기도하고 계속 끈기있게 기도하면 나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너희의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 영혼을 얻는 축복을 받습니다. 네 번째 로마서 오 장 사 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니라. 연단을 이루는 축복이 옵니다. 다섯 번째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에 면류관을 얻는 축복이 옵니다. 여섯 번째 계시록 삼 장 십 절 시험의 때를 면하는 복이 옵니다. 어떤 환난과 시험이 와도 우리 택한 백성들 참고 견디면 그 시험을 면하는 축복이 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축복을 인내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성도들은 참고 견디는 인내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고 복을 누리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스의 격언 가운데 이런 말이 있어요. 한 시간의 인내는 십 년의 안락이다. 여러분, 맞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가 참지 못해서 나중에 후회하잖아요. 성도들과의 사이에서도 모든 일에 겸손과 온유한 마음으로 각자의 허물을 덮어주며 서로 오래 참아주기를 힘써야 된다고 에베소 사 장 이 절에 말합니다. 부부지간에도 인내하지 못해서 헤어지고 나중에 가슴을 치고 후회하고 통곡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언제 어느 때에 인내하여야 합니까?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고난 중에 인내하라 그랬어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고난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지, 대표적인 인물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욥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이었음을 욥기서 일 장 일 절이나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에게 가혹한 시험과 환난이 닥쳐옵니다. 그 많던 재산, 부자였습니다. 동방에서 제일 큰 자라고 욥기서 일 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 재산을 순식간에 다 잃어버렸어요. 열 명의 자녀가 두었는데 하루아침에 다 죽어버렸어요. 욥기서 일 장 십삼 절로 십구 절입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나 욥은 누구보다도 깊은 신앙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걷어가신 자도 여호와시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했다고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욥은 두 번째 시험에서 건강을 잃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기와장을 깨서 온몸을 박박 긁었다고 나오겠습니까? 이런 건강을 잃었을 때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고 욥기서 이 장 칠 절에 말합니다. 욥은 아내에게도 위로받지 못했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아내가 위로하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을 욕하고 자살해 죽으라고 극심한 고통과 절망의 표현을 했어요. 그런 소리를 들었지만 욥은 자기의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고 욥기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인내로 이긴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욥은 욥기서 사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갑절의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도 욥처럼 어떠한 시험이 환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신앙을 지킬 때 놀라우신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심령 속에 충만히 임재하고 계시기만 하면 우리는 어떤 환난도 시험도 고통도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환난과 핍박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을 꼭 붙잡으세요. 그리고 견디며 끝까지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참 제가 좋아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자빠졌네가 아니라 지켰네 그랬어요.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얼마나 가사가 멋집니까? 그리고 실패 속에서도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성공적인 삶을 지향하며 살아가겠죠. 그걸 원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경험하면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이 옵니다. 패배의식에 사로잡혀요. 좌절감에 사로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성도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깊은 섭리를 알고 그 섭리에 맡기고 항상 인내하여야 합니다. 세상 어느 것 하나라도 하나님 아버지의 허락 없이는 되어진 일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세 번째, 봉사하는 중에도 인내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지요. 그러나 봉사를 열심히 하면 할수록 주변 사람으로부터 시기 질투 받아요. 비난도 받아요. 또 그리고 질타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봉사를 열심히 하면 할수록 그런 지-, 비판도 받고 고난이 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봉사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시험 들거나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인내하며 끝까지 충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의 창세기 이십구 장을 잘 보시면 야곱이라는 사람 얘기가 나옵니다. 외삼촌 라반에게 열심히 봉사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봉사는 사랑하는 여인, 결혼하고 싶어서 그의 딸 라헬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봉사합니다. 성경을 보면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참 우리가 새겨야 할 말이 있어요. 칠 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얼마나 소망 있고 얼마나 그 행복하게 기쁨으로 했으면 칠 년을 수일같이 했더라. 어떤 사람은 칠 년을 천년같이 지겹게 살았더라. 이건 심각한 문제덩어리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야곱은 칠 년을 수일같이 일했다 그랬어요. 오늘 이런 봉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쁨으로 하면 너무 좋잖아요. 약속한 칠 년이 지났지만 외삼촌 라반에게 속았어요. 야곱은 라헬이 아닌 언니 레아를 얻게 되었어요. 그 후에 야곱은 라헬을 얻는 조건으로 다시 칠 년을 더 일하라니까 아주 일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봉사의 생활을 하는 모습도 야곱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시험 들지 않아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듯이 성도가 주님을 사랑하고 하늘의 상급을 소망하고 봉사한다면 칠 년이 아니라 평생을 기쁨 속에 하루같이 봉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권태라는 말, 지루함, 그래서 오래 같이 이렇게 뭘 못하는 분이 있어요. 사업도 이거 하다가 그냥 때려치우고 또 바꾸고 하여튼 삼사십 번 바꾸는 분도 있고요. 부부지간에도 권태가 너무 많이 느끼는 거, 아주 심각한 집안이 됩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천년을 하루같이 변함없이 끝까지 더 사랑할수록 깊어지는 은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봉사하다가 상처를 받거나 인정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아직 못 이룬 면류관의 소망을 가슴에 품으면 새로운 칠 년을 봉사할 수 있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옛말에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한 말이 있습니다. 성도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서 인내의 미덕을 배워야 합니다. 꾸준히 참고 견디는 끈기로 시종일관한 봉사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주는 교훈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돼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함축하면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세요.
삼 년 동안 열매가 없다고 찍어버리면 안 됩니다. 한 번만 더 주세요. 그 기회를 놓치고 만약에 열매를 그래도 못 맺는다면 찍어버리겠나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인생에 있어서 기회는 아주 중요합니다. 성경을 보면 기회를 놓쳐서 후회하는 일들이 벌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기회를 줬잖아요. 기도하라고, 깨어있으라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 잠을 잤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하는 과오를 범하게 되었지 않았습니까? 노아의 홍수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방주 만드는 백이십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지만 회개 않고 죄, 죄와 벗삼다가 네피림 족속들이 물로 다 심판을 받고 말았어요. 그러나 열심히 일했던 노아 여덟 식구만 살았음을 창세기 칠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때도 소알 땅으로 나오도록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었건만 죄악의 성에서 나오지 않았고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고 가볍게 여겼던 롯의 두 사위와 롯의 처는 유황불의 저주와 소금 기둥이 되는 저주를 받고 말았음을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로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기회를 놓치는 사람처럼 바보 같은 자 없습니다. 그러면 성도는 어떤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까? 첫째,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저희 교회에서 이제 다음 주일 지나고 이십사 일 날 다음 주일 지나고 이십오 일 날 성탄절 날 온 성도들에게 사과 두 개씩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문구도 썼어요. 사과합니다. 그래서 자꾸 먹고 싶을까봐 하나는 자기가 먹고 하나는 사과할 사람에게 드리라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내가 기도하지 못했음을 사과합니다. 미워했음을 사과합니다. 어떻든 간에 누구든지 찾아서 드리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사과할 수 있는 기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성탄절날 더 많이 데리고 오겠네요. 사과 두 개씩. 특별히 특별히 주문했습니다. 과수, 과일, 과일 가게에다가 주문해서 가져올 겁니다. 제일 맛있는 걸 사과합니다. 멋있잖아요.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오 절의 회개에 대한 비유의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회개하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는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에요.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아, 나는 죄 안 졌으니까 그럼 교회 올 필요 없냐? 교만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의인은 없나니 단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을 돌이켜보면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알고 진 죄, 모르고 진 죄, 말로 진 죄, 사명 감당하지 못한 죄, 전도하지 못한 죄, 교회 앞에 부끄러운 죄, 주의 종 가슴 아프게 한 죄, 쑥덕거린 죄, 뭐 여러분 이 죄들을 나열하면은 오늘 밤새워도 못할 것입니다. 예배 열심히 드리지 못한 죄 등등 모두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회개는 왜 하여야 합니까? 자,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가까이 왔으므로 회개해야 합니다. 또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예수님께서 회개시키러 오셨기 때문에 회개하여야 합니다. 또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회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만일 회개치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 화를 당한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 교회의 촛대를 옮겨가요. 축복의 촛대가 옮겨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잠언서 십오 장 십 절, 죽음을 당한다고 그랬어요. 로마서 이 장 사 절로 오 절, 진노의 날에 심판을 견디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사망에 이른다 그랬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하나님께 못 갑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날마다 범죄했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런 자세로 살아가십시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원래 회개라고 하는 말은요, 방향전환하는 거예요. 히브리 원어를 보면 나함, 슈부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 말은 후회하고 뉘우친다라고 하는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 또 돌이킨다라고 하는 시편 백육 편 사십오 절의 말씀과 같은 뜻으로 예언서에 보면 아주 자주 사용된 단어입니다.
헬라 성경을 보면 특히 신약 성경에 메타노니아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마음을 새롭게 한다, 회심, 지난 날을 되돌아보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친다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일흔일곱 번이나 이 단어가 사용되어 있어요. 전인격적, 전 생활적인 전환, 예, 직접적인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말씀들이 뭐 고린도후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 계시록 구 장 이십일 절, 계시록 십육 장 십일 절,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누가복음 십삼 장 삼 절이나 누가복음 십삼 장 오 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여러 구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사람이 옛 생활을 떨쳐버리고 전면적으로 새로운 생활에 들어감을 요구하고 있는 메시지라고 봅니다. 그러면 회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질문하면 성경에 나옵니다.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삼 절 다시 흥하게 되는 축복이 옵니다. 잠언서 이십팔 장 십삼 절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아 축복을 받습니다. 에스겔 십팔 장 이십팔 절 다시 사는 축복이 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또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 생명을 은혜로 받는다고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오 절 진리를 바로 알게 되는 축복이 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보면 유쾌한 날이 주님 앞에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보면 구원에 이르는 축복이 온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서 본문 팔 절로 구 절의 말씀은 열매 맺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교훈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 보면 주인이 열매를 구했습니다. 주인은 열매 맺기를 간절히 원했단 말이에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가 컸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고 하는 영적인 의미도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이 감당하지 못할 것을 요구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열매를 지금도 원하시고 계십니다. 열매가 없었을 때 실망했고 찍어버리라고 오늘 본문 칠 절에 말합니다. 참고 견디지만 그래도 일 년 동안 기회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열매가 없다면 찍어버리라고 했습니다.
열매 맺지 않는 나무는 찍어 불에 던지는 마태복음 칠 장 십구 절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누가복음 삼 장 구 절 보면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지리라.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처럼 진정으로 성령 받은 사람은 열매를 보면 압니다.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 예수님 충만, 하나님 믿는 믿음이 충만한다면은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절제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기를 축복합니다. 열매 없는 나무는 땅만 버린다고 꾸중했습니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는 열매는 없으면서 수분만 흡수함으로 땅만 버리게 되어 다른 나무까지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나도 열매 못 맺게 하고 다른 나무도 열매를 못 맺게 방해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열매는 맺지 못하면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피해만 주는 성도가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기회를 얻었습니다. 기회. 오늘 본문 구 절 보면요, 그런 말씀이 있죠. 이후에 만일 열매가 어, 열면 좋지만 기회를 줬는데도 열매가 없다고 그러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기회를 얻었어요. 여러분, 포도원지기가 주인에게 간청한 내용을 통해서 깨우칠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백성들의 심판을 유보시키는 중보자의 기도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구 절입니다. 예수님도 용서를 위한 기도하셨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오늘 팔 절의 말씀이 그겁니다. 두루 파고 거름을 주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여서 열매를 맺게 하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노력 없이 열매가 맺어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읍시다. 그리고 최선을 이제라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열매 맺지 못하여 찍어버리는 멸망이 없을 것입니다. 하늘의 상급을 받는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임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어떤 환난과 풍파가 닥쳐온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내가 섬기는 우리 교회의 포지션을 지키고 하나님이 그 얼굴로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얼굴을 여러분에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엄청난 섭리와 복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꼭 임하기를 바랍니다. 한 해 동안 함께 하신 하나님께 철저한 회개와 감사의 기도를 드림으로 다가오는 이천십팔 년도 한 해에는 풍성한 결실을 많이 맺는 성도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회를 놓쳐서 가슴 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결단하면 이제라도 주님이 역사하시면 내 오라비가 살 줄로 믿나이다. 오늘 마르다와 마리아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